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우리바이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저는 이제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검색만 하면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그런 뉴스 얘기 여기서 안 할 겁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돈이 될 수 있는 그 거래 포인트만 잡아서 얘기를 해드릴 건데, 금일이 종목 십 퍼센트가 넘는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현흐름 기준으로 볼 때 요 하단 이천칠백 원으로 기준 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 가격 이천칠백 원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지금과 같이 이러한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갈 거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 가격 이천칠백 원을 이탈한다. 이천오백 원 이하까지는 관망세를 지키셔야 돼요. 자, 단기적으로 목표가 삼천삼백 원까지 나와줄 거로 보여지고요. 자, 그럼 중요한 이 대응 구간은 어떻게 되나? 자, 이천칠백오십 원부터 삼천 원 정확하게 이 구간 제시해드립니다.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리고 이를 이탈할 때의 추가적인 대처법, 제가 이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항상 혼자 하면서 이제 손실만 보신 분들 이 리포트 분명히 큰 도움 될 거예요. 제가 여기 안에다가 가격 구간별 대응 전략 모두 담아놨으니까, 자, 혼자 하기 어렵다, 혼자 하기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 번호 구구오육삼삼육으로 우리바이오라고 문자 하나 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리포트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드린 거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영상 속에다가 중요한 내용들 많이 담아놨어요. 자, 끝까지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 얻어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조건 검색 추천주를 하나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아마 이제 최근 증시가 너무나도 좋지 않아서 여러분들 계좌에 물린 종목이 너무나도 많을 겁니다. 자, 살 때마다 물리고 사실 겁나죠. 이제 어제와 오늘처럼 이제 이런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이게 이제 일시적인 흐름이면 어떡하나, 또 이제 매수를 망설이고 나중에 또 후회를 하는, 자, 이런 사이클을 계속해서 반복할 거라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도대체 그럼 지금까지 뭐가 문제였을까요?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종목을 너무 무분별하게 사기만 해서 그런 겁니다. 이 최소한의 종목으로 갈만한 종목만 사서 거래를 해야만 해요. 자, 남들이 산다라고 해서 그냥 따라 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매일 정확하게 딱 열두 시, 열두 시마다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제가 사용하는 검색식인데, 자, 여기도 보시면 딱 한 종목이 있죠. 이 한 종목을 정확하게 열두 시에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물론 가끔 두세 개가 잡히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이 중에서 부각 가능성이 가장 높은 거를 제가 엄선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사면 급등? 저는 이런 거짓말 안 합니다. 허황된 얘기 안 하고, 하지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은 쌓여갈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물린 종목 때문에 멈춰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멈춰 있으면 안 돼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이 계좌 내 비중 오 퍼센트라도 계속해서 한 종목씩 거래해서 수익으로 이거를 순환을 시켜가야 이 앞으로 다가올 역대급 반등장에서 기존 종목도 털어내고 새로운 종목으로 여유롭게 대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이 한 종목, 이 한 종목을 저한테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나간 종목들 다른 영상들 보시면 알겠지만 증시 급락에도 제가 드린 종목들 모두 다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을 갖고 거래를 해야만 여러분들 계좌가 바뀌는 거예요. 자, 이 검색식의 종목이 잡히게 되면 보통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추가 상승이 나오게 돼요. 자, 오늘은 뭐가 잡혔죠? 오픈롤이 잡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종목에 관련된 이슈가 뭔가, 자, 이거를 좀 말씀드려보면 구인구직 플랫폼에서예요. 관련해서 나온 내용들을 보면 이제 정부의 이런 디지털 교과서 도입에 맞춰가지고 관련 교육을 지금 확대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죠? 지금 이 여기에 잡혀있는 이 오픈롤 이 종목이 교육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교육주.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정부에서 앞으로 삼 년간 칠십칠 조를 미래교육에 투자할 거라는 내용이 나온 바 있고, 자, 금일 같은 경우는 교육발전 특구를 조성하겠다, 지금 이 내용이 나오고 있고, 지방교육 지원을 확대하겠다라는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교육주 관련 내용들이 여러분들 쏟아지고 있어요. 자, 이에 맞춰가지고 오늘장 흐름을 보면 교육주들이 지금 급등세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오픈롤도 교육주라고 했죠. 가만히 있을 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신규 상장주죠. 신규 상장주 특성상 지금 이 고점이 삼만 구백오십 원인데 이 고점 대비 몇 프로가 빠졌냐? 거의 팔십 퍼센트가량이 빠진 상태예요. 더 하락하고 싶어도 하락할 게 없다라는 겁니다. 이 오픈롤이 그런 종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검색기가 아무런 종목을 잡지 않아요. 제가 지금까지 얘기를 해드린 것처럼 이슈가 있는 종목들 여기에 필터링이 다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오픈롤의 경우는 지금 현재 주가가 육천오백 원대인데 최소, 최소 미니멈으로 잡을 수 있는 게 만 원이에요, 만 원, 여러분들. 자, 이 미니멈으로만 잡아도 최소 오십 퍼센트는 간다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제가 이 검색식에 잡히는 게 보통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거를 넘어섭니다. 그런 종목이 잡힌 거예요, 오늘 같은 경우는. 최소 만 원. 여기서 추가적으로 실적 부각도 또 된다? 그럼 얼마? 만 오천 원도 갈 수 있다. 이 오십 퍼센트가 문제가 아니고 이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도 기대가 가능한 종목이라는 거예요, 이게. 제가 아까 매일 이 검색기 종목 몇 시에 드린다고 했죠? 정확하게 열두 시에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나도 이런 검색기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조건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매일 열두 시마다 검색기에 나온 종목명, 그 종목의 재료, 그리고 대응 가격까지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검색기 종목 그냥 드리는 거니까 이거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히든주 탑 쓰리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일 번 폐배터리, 그리고 이 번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 세 번째 네옴시티 에이아이 의료에 관련돼서 말씀드릴 건데, 자, 나 지금도 집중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상단 연락처로 이렇게 집중 남기셔가지고 이 세 가지의 히든 종목, 자, 누구보다도 빨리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먼저 폐배터리입니다. 자, 모두가 알고 있는 그 흔한 폐배터리주가 아니에요. 대시세는 항상 남들이 주목하지 않는 종목에서 나오죠. 자, 지금 이 종목 바닥도 잡아놓은 상황이고 재무적으로 가치를 봐도 사만 칠천 원부터 구만 천 원까지 기대치가 나옵니다. 자, 지금 얼마냐면 고작 삼만 원대예요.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백 퍼센트까지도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자, 제가 괜히 대박 대박 노래하는 게 아니에요. 자, 진짜 대박입니다. 자, 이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놓쳤어도 이렇게 가치 분석이 끝난 걸 받아가면 됩니다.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괜히 이상한 영상 시청하지 말고 하락하는 종목 제발 받아가지 말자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예요. 자, 지금 고작 오천 원대예요. 근데 재무적인 가치를 따져보니까 구천오백 원에서 만 천칠백 원까지도 상승 여력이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자, 최소치와 최대치의 차이가 거의 없죠. 그 정도로 상승 가능성이 어마어마하다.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차트쟁이들은 이걸 어떻게 볼까요? 그러니까 딱 여기까지만 볼 거다, 이런 식으로 저항 긋고 판단을 하겠죠. 뭐 끽해봤자 고작 육천오백 원 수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니까 한 종목 진득하니 제대로 된 종목을 찾고도 몇 프로 먹고 파는 실수를 저지르는 거예요. 자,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단타도 많이 하실 텐데, 자, 이런 거는 여러분들 재미로 하시고, 자, 이렇게 재무적으로 진득하니 들고 있을 수 있는 대박 수익을 안겨주는 종목 한두 개가 여러분들 계좌에 빠박하고 박혀 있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가치 분석을 해가지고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오월달에 에코프로 추천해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냈고, 칠월달에는 펩트론으로 이렇게 수익을 냈고, 자, 팔월달에도 이런 식으로 수익을 냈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그냥 말로만 떠들지 않아요. 자, 이 종목 실제로 문자 발송한 화면 지금 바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오월달에 제가 이제 에코프로 드렸던 문자 내용인데, 자, 보시면은 김현석 대표 제 아이디 보이실 겁니다. 자, 문자 받아라는 사이트고요. 자, 여기 보면은 오월 십팔일 열두 시에 제가 정확하게 이거 내용 보내드렸고, 자, 육백이십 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용 확인해보면 오십오만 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무료 이 차 목표까지 도달을 하고 내려왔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을 바로 좀 말씀을 또 펩트론까지 드릴 건데, 자, 이 펩트론 보시면 이거는 칠월 십일일, 제가 칠월 십일일에 발송을 해드렸어요. 자, 이거는 제가 만 육천삼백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저 김 대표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모두 증명이 가능합니다. 안 한 거를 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우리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팔월 이십일일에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자, 사백오십 분께 보내드렸죠. 천사백칠십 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그리고 고가 이천오백 원 이상까지 갔어요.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 백 퍼센트 수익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어떻게 하기 때문에? 제가 가치 분석을 해가지고 드리기 때문에 단순한 차트쟁이들은 얻을 수 없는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탑쓰리의 마지막 종목이 네옴시티 에이아이 의료 관련해서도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은 현재 이천 원대예요. 근데 재무가치상 얼마가 잡히냐? 오천구백 원에서 무려 칠천오백 원까지 잡힌다. 이거 역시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네옴시티와 에이아이는 모르는 사람들 없을 거예요. 자, 이슈 하나만으로도 쉽게 부각이 되고 급등하는 섹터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저는 지금 그냥 목표가라고 말씀을 안 드려요. 왜? 목표가 어디 있습니까? 이 회사의 가치를 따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재무 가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가치를 분석을 한 거예요. 차트 거래로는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큰 수익, 제가 그래서 안겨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 제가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처럼 이런 수익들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제가 지금까지 세 종목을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알고 계셔야 돼요. 바닥에서 잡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선착순 딱 오백 분께만 진행하고 있으니까 상단 연락처 구구오육삼삼육으로 자, 부자라고 남겨주시고, 자, 이 종목 세 개 이름이 뭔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 폐배터리부터 해서 제가 탑쓰리 히든주, 대박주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가치. 가치가 너무나도 중요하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기업 탐방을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목표보다는 제가 가치 여러분들께 집중해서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자, 정말 돈이 되는 정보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현장에 있습니다. 현장. 자, 저 김 대표 너무나도 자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대박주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고, 자, 이런 종목들이 하나씩은 여러분들 계좌에 꼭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제가 직접 탐방을 다녀온 회사들 리스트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 탐방 날짜고, 자, 오른쪽이 보고서 발간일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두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자, 의심되는 분들은 이 회사 전화해봐도 돼요. 정말로 탐방을 다녀온 거기 때문에 자신 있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에스피지와 이 제이브이엠 두 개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예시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제이브이엠 같은 경우는 이때 기업 탐방을 다녀오고 보고서까지 냈죠. 그리고 나서 백십 퍼센트가 급등을 했다. 자, 이 에스피지 같은 경우는 로봇 관련주죠. 자, 이 종목도 이때 기업 탐방을 다녀오고 보고서까지 발간을 했는데 그 이후로 무려 백이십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눈으로 지금 직접 확인을 하시고 계시는데 실제로 이렇게 탐방 다녀온 종목들 중에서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대박 히든주 탑쓰리, 자, 폐배터리부터 네옴시티 에이아이 의료까지 이 세 가지. 자, 여러분들도 이 기업 탐방의 가치를 제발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언제까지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먹으려다가 급락하고 마음 졸이고 또 그러다 급등하는 거 매수하다 물리고 이제 이런 거 반복하지 말자고요. 바닥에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잡아서 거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 자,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이 종목 바로 이름 여러분들께 남겨드릴 겁니다.
자, 저 김 대표 여러분들께 긴 말씀 안 드릴게요. 나도 앞으로 탐방할 회사들 리포트 그리고 그 종목 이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구구육삼삼육 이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요. 제가 딱 오백 분께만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제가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오백 분께만 이 종목 이름이 뭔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가장 좀만 더 보태면 여러분, 자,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감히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 종목도 제가 일 차 목표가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말씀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 걸, 그럼 도대체 얼마를 벌 수 있던 거야. 자, 그렇게 후회해도 소용없다라는 겁니다. 자, 오백 명이에요. 오백 명. 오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종목 이름, 자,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감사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